横から見たら結構長い。
本当ね、長いね。
これ
長いんかね。ハリアーより長いと。ハリアーより長い。
これタイヤ何なんですか？
마지막 인증샷. 자, 입장. 입장. 어?
よいしょ。
여기 있어. 와, 와, 이쁘다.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져 있네.
今日いただいたおはがき。
어.
トヨタからいただきました。
어, 이쁘다.
ミシュランのタイヤとミシュランのマークついてる。
ついとる。昔ミシュラン。
와, 근데 여기 직원 신발 벗고 탔어요. 이쪽에 여기 신발. 와. 와, 근데 차 진짜 예쁘다. 진짜 기네.
안에 너무 예쁘다.
어?
안에.
안에 시트도 되게 부드럽던데.
음.
음. 색깔도 이쁘고.
음.
음. 이야. 어, 여기 위에도 불 켜 계시고, 여기도, 여기는 일자로 돼 있네. 이야.
中の音声は録音しますか？
別に入っててもいいと。
이렇게 이렇게.
아, 크라운? 이게 하나, 이름이 하나.
여기까지 크라운은 좀 별로.
아, 맞네. 스페이스 돼가지고 된 거. 아, 근데 진짜 에스테이트라고 뭔가 이렇게 적혀있지는 않네.
응?
에스테이트라고 차 이름 안 적, 원래 이런 데 적혀있잖아.
응.
뭐 야리스 크로스 하면 적혀있고, 어, 근데 여기 에스테이트라고 안 적혀있네. 음, 그쵸.
이쁘다 뒤에.
렉서스 좀
어, 렉서스. 렉서스. 소문, 아니야, 뭔가 작게.
스페이스.
대문자인데 좀 작게. 요즘 트렌드인가?
그러니까 토요타 마크가 엄청 작다.
그러니까 귀엽다.
그쵸?
야, 이쁘다. 신발은 벗고 다쳤다. 마지막 아빠 차.
이천이십 년.
도, 이것도 토요타 마크가 처음 본 사람들도 있지 싶다.
아, 맞구나.
마크. 이게 토요타의 하리아.
응.
음. 에스유브이. 어, 마지막. 이것도 진짜 크다. 와. 몇 년 타셨어? 이, 이 차?
칠 년?
칠 년? 어. 자, 진짜 크다, 이것도 차가. 마지막이구만. 마지막은 영상.
음.
좋은 곳으로 가렴.
사진도 찍어야지.
바이바이. 트렁크 넓다. 우와.
これあのメンテナンス。
어, 저 세차용품도 주네.
シャンプーから全部入ってる。入ってますね。初めて使いました。
これが高さの、高さの調整やったですね。
あ、これは、えっと、鍵が閉まる。はい。鍵が全部かかる。
高さの調整は今上にしてるんで、例えばちょっと下げたかったらここでピッて止めて長押しです。
음.
だからこれをしたら縛って鍵がかかる。
열어봐. 열어도 될까? 열어도 되겠지? 와우.
엄청 무겁다, 이거.
맞지? 좀 무, 무게 두께 봐봐.
어.
두께가 한 정도? 와, 진짜 굵다. 여기 안에는 가죽이고. 음. 안에.
와, 좋다. 아, 여기도 근데 있네, 이거.
아, 맞네.
근데 아까도.
전동 시트. 여기 크라운이라 적혀있고. 와, 이쁘네.
음.
신발 신고 타면 안 된다. 아빠한테 혼난다. <laughs> 와, 차 진짜 예쁘다. 풀옵션인가? 아, 미안해. 뒤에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됐고. 아, 좀 무겁다. 묵직하다. 와. 음.
아, 아까 받은 꽃. 음. 최대한 지문 안 나게 받아야지. 오! 아빠한테 혼난다. 살살. 아, 안. 어. 오케이. 지문 남은 것 같은데? 지문 남는데 여기 보니까.
음.
맞지? 아, 원래 그냥 셋, 원래 이런 거라서 어쩔 수 없지 이거. 와, 근데 옆에 차 진짜 크다. 안에 모니터 있어.
응?
안에 모니터가 있어.
뭐가 있어?
모니터 뒷자리에.
すげえな。
車ひゃくにじゅうろくキロ。
そんだけ走る？
うわ、あっこに出る。あんたのも？